자, 십삼 번 에프엑스는 엘엔엑스분의 x인데, 자, 에프프라임 이 제곱을 묻고 있네요. 자, 몫의 미분을 쓰면 되죠. 자, 에프프라임 x는 분모의 제곱에 분자 미분하면 일이니까 분모 붙이고, 분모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x 곱해줘서 일을 그냥 빼주면 되고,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 제곱을 대입하면 되겠죠. 이 제곱 대입하면 ln 이 제곱 빼기 일 over ln 이의 제곱 이 제곱의 제곱이겠지. 자, 그럼 분자는 이제 이 빼기 일이라서 일이고요. 분모는 이의 제곱일 거니까 답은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답은 이 번. 자, 십사 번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에 관해서 함수 지엑스를 갖다가, 자, sin x가 f에 합성이 된 어, sin이 속함수고 겉함수가 이차함수야. 자, 이 상태에서 영에서 이 파이 사이에서 g'x가 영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다 라고 할 때 모든 실근의 합을 묻고 있는데, 자, 모르긴 몰라도 g를 미분해야겠다는 생각은 들죠. 자, g'x는 겉함수 미분해서 속함수 넣고 속함수 미분한 코사인 x도 곱해주고요. 자, f'x 자체는 일 차식이니까 다루기 편하겠지. 자, 이렇게 쓰면 sin x 더하기 a 곱하기 코사인 x가 이제 g'x인데, 자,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g'이 영이 되는 확실하게 있는 코사인 쪽에서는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해서 두 개가 잡혀 있고요. 자, 그럼 앞쪽에서 한 개가 추가가 되거나 중복되어서 어, 서로 다른 것에 이제 개수를 증가시키지 않는 경우만 따져주면 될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요 sin x가, sin x 플러스 a가 지금 영이다 라고 하고 있으면 어차피 이거는 sin x하고 마이너스 a 수평하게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의 개수, 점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체크를 해주면 되는 건데, 지금 영하고 이 파이 사이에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지금 마이너스 a를 갖다가 그어 본단 말이야. 어쨌든 일단 한 점에서 만나는 것들은 보면 어 이분의 파이라든지 이분의 삼 파이인데 이렇게 사인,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게 만들어주면 이미 나와 있는 것이랑 겹쳐 가지고 개수를 더 늘릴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내가 그렇다고 막 이런 데 그어버리면 지금 불어나는 개수가 지금 두 개가 생겨나서 총 네 개가 되죠. 근데 유일하게 피해갈 수 있는 게 지금 양 끄트머리가 빠져있기 때문에 딱 이렇게 되면 좋잖아요. 파이. 그러니까 지금 a가 영이고 어, 남은 하나의 근이 a가 영이고 남은 하나의 근이 파이가 되면 되는 거니까 그 삼의 서로 다른 실근은 이제 파이가 추가가 되었을 가능성이 크죠. 이게 맞지? 이거밖에 없지. 자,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두 개 더하면 이 파이고 남은 파이 더하면 삼 파이가 되었어서 답은 오 번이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십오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두 함수 에프지와 양수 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준대요. 자, 가조건 보자면 방정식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한 실근은 A다 라고 하면 에프에이가 지금 지에이라는 것 하나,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A고 그럼 여기도 지에이도 A라는 소리네. 에프 프라임 삼 에이는 또 새로 들어온 정보네요. 그래서 요 놈이랑 요, 요 놈이랑 해서 풀어야 되겠지. 자, 함수 에이치엑스가 등장하는데 자, 경계값이 또 A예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뭐 미분 가능하면 뭐 연속이기도 하죠. 이 두 가지 이용해야 할 거야. 그리고 나서 G'A를 쓰라고 하는데 자, 에이치에이, 에이치에이 마가 이제 요쪽인 거니까 F의 지에이가 되겠죠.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어, 지에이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 풀은 지금 에프에이 곱하기 지에이가 될 거잖아요. 자, 일 차적으로 얘네 둘이 같다는 거. 자, 근데 아까 지에이가 A라고 했고 에프에이가 A라고 했으니까 자, 에프에이는 에프에이 곱하기 지에이 뭐 이렇게 쓸 수 있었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수, 미분 가능성을 따져줘야 하니까 H'x를 써야 할 텐데 F'의 지엑스에 G'X 그리고 F'A의 아, 그냥 A는 나중에 대입한 모양이죠. F'x의 gx 더하기 fx의 g'x에서 x는 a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따져주기 위해서 이렇게 f'a의 ga, 에프에이의 g'a 이렇게 써주고 우리가 생각을 했었어야만 된다. 그죠? 음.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지에이가 또 쌤이 아까 A라고 했나요? 그 다음에 또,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지에이가 또 A, 에프에이가 A, F'A도 여기 삼 에이라고 주어져 있죠. 자, 근데 또 에프에이도 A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첫 번째는 A가 A제곱이 되었어 가지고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A는 그냥 일, 일로 그냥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지에이가 또 a라고 했는데 f prime a 곱하기 g prime a인 거니까 요 우변이, 아, 좌변이 그럼 f prime a는 또 삼 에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삼 에이의 g prime a는 삼 에이 제곱 더하기 a의 g prime a인 건데 지금 g prime a가 지금 여기 이 에이의 g prime a는 삼 에이 제곱, 물론 a 대신에 일 놓고 해도 돼. 자, g prime a는 지금 이 에이분의 삼 에이 제곱이라서 이분의 삼 에이인 건데, 아, 마지막에 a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면 g prime a, g prime 일은 이분의 삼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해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